자, 좋은 날 하면 떠오르는 거 한번 오늘 어떠한 이야기들이 오갈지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저 좋은 날. 아, 저 좋습니다. 자, 맛있는 날, 편한 수다 떨기, 소주요. 아, 소주 좋죠, 소주. 예, 월급 받는 날, 커피, 음악, 나른함, 햇살, 잘 풀리는 날, 피크닉과 비 내리는 날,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의 OST도 좋은 날. 저기 소주. 소주 한번, 예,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실래요? 예. 잠깐만요. 권사님 말씀드리지만 형제님, 자매님 안 돼요. 그렇다고 갑자기 저 봐서 준기야! 이것도 안 돼요. 알겠죠? 님자로. 알겠죠? 저분이 보통 이제 저 부를 때 준기야! <laughs> 내가 <laughs> 예! 이렇게 했는데, 예, 소주 적어주셨네요.
네. 좋은데이 소주 있잖아요.
아, 좋은데 이 소주 좋아하세요?
좋은데이. 네, 네. 먹을 줄은 모르지만 <laughs> 남이 먹는 거는 잘 봐요.
아, 먹을 줄은 모르지만 보통 누가 드세요?
보통 저희 남편도 먹고. <laughs> 네.
<laughs> 좋은데이를. 아, 그래서 소주를 적어주셨어요?
네.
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?
아, 우리 준기님. <laughs> 준기님을 좋아해서요.
아, 저를 좋아해서요?
<laughs> 네.
아, 죄송한데 저는 여자친구가 있어요.
아들처럼 좋아하는 거예요.
아들처럼 엄마를 바꿔버릴까요? 우리 엄마는 여기 안 왔어요. 부끄럽대요. 한번 옆에 한번 마이크 한번 줘보실래요? 네. 뭐 적으셨어요? 아, 오늘.
오늘 2022년 10월 15일 소통왕 준기 콘서트 하는 날. 아, 아주 좋은 날. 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일부러 옆으로 시켰어요. 같은 권사님 라인이거든요. 대충 그 옆에 한 번 더 시켜볼까요? 네, 그 옆에 한 번 더 한번 보시죠. 네.
아, 예. 저는 네.
2012년 10월 20일 적어주셨네요.
네.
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세준이라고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선생님 굉장히 이제 어려워 보이는데 옆에 혹시 부부세요?
네. <laughs> 네, 올해 39이고요. 네, 마스크를 써서 젊어 보이는 겁니다. 네.
그 마스크 잠깐만 내려보실래요? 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입까지, 입까지. 아, 39 맞네. 아, 죄송해요.
<laughs>
여기 눈만 봤을 때 20대인 줄 알았는데, 네, 날짜 적어주셨네요.
네.
2012년.
네. 10월 20일.
네네.
이때 제 이제 사랑하는 님을 만난 고 결혼한 날. 네.
연호야, 여자친구 있어요? 없어요. 옆에 아저씨가 자기 여자친구 만난 날이라고 좋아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?
예, 뭐, 사람 만나는데 당연히 좋겠죠.
큰일 났어요. 초등학교 4학년인데 인생 2회차가 왔네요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앞쪽에서 한번 우리 한번 들어보시죠.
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OST 제목이 좋은 날이어서 아이유 얘기 하니까 갑자기 노래가 생각났어요.
그 좋은 날 어떤 드라마예요?
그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거기에 OST인데 사실 제목만 기억나고 누가 불렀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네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 미스터 선샤인 혹시 좋아했었던 분 계세요? 여기 마이크 한 번만 줘보세요. 왜 그 드라마가 좋았어요?
이병헌이 잘생겼어요.
저는 어때요?
<laughs> 이병헌이
왜 얼굴이 점점 빨개져요? 좋은 데이 드셨어요?
홍조가 심해요.
아, <laughs> 그래요? 아, 홍조가 심해요? 아, 저 같은 잘생긴 사람 보면 원래 얼굴 빨개져요.
아, 그쵸.
남자친구 있으세요?
아니, 없어요.
저 같은 잘생긴 사람 보면 어때요?
제가 잘생긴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.
잘생긴 사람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? <laughs> 잠깐만 끊어봐요. 이병헌은 잘생겼어요? 못생겼어요?
못생겼죠?
저는 잘생겼고. 옆에 친구분이세요? 아, 처음 봐요?
네.
친구분? 친구 마이크 좀 줘봐요. 친구 어떻게 생각해요?
잘생기셨어요.
아, 저 잘생겼다고요? 본인도 잘생긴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?
네.
누가 얘네들 앞에 앉혔어요? 혹시 우리 또 연호, 우리 마이크 잠깐만 줘볼게요. 예, 연호 잠깐만. 삼촌 이모들이 있는데 삼촌 이모들한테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? 그러면은 좀 더 쉽게 연호의 요새 고민은 뭐예요?
아, 그냥 그 질문할래요.
아, 예, 알겠어요. 네. 죄송합니다. 예, 질문해 주세요. 예.
그 만약에 이 토크콘서트 끝나면 그 별 5개가 만점이면 별 몇 개 주고 싶나요?
저 어떡해요? <laughs> 네티즌이 오셨네. <laughs> 아들이 어떤 아들이에요?
아, 너무 좋죠. 너무 좋고.
구체적으로. 아들 칭찬 3가지. 시작.
네, 뭐라고요?
아들 칭찬 3가지.
시작. 건강하고 똑똑하고 잘생기고.
아, 어떡해요. 이 둘 누나들은 잘생긴 사람 싫대요.
네. 아마 상관없어요.
아니, 저도 잘생겨서 연호는 삼촌 닮은 거네.
네. 아,
아유, 우리 잘생긴 사람끼리 이따가 뭉쳐봐요.
네.
네. 네.
<laughs> 이러한 느낌의 토크 콘서트고 여러분들의 질문으로 자, 지금부터 본격적인 물음표 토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물음표 질문 안 갖다 주셨네요. 질문 좀 갖다 주세요. 그 통 좀 갖다 주세요. 이 친구 있잖아요. 이 친구 이제 도영이라는 친구인데요. 이 친구가 이 뒤에 그 디자인하고 포스터하고 예, 그렇게 했던 친구입니다. 친구고 예, 굉장히 좋아요. 감사해요. 일로 와봐요. 예. 일로 오세요. 마이크 들고 있는데 마이크 들어보세요. 마이크 들어보세요. 빨리요. <laughs> 마이크 들어보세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저는 같이 준기님하고 같이 플래닛을 하고 있는 김도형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디자이너 맡았고요. 네, 뭐 그렇습니다.
여기 좋습니다. 여기 사람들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 한 사람만 집어봐요. 빨리 손으로, 손으로, 손으로. 빨리 집어봐요. 빨리.
저 아까 그 잘생긴 사람 그 예.
아, 저분이요? 잠깐만 일로 와봐요. 이분은 어때요? 도영아, 살이 너무 많이 쪘다 했잖아, 형이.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